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구름이에게 구름이가 먹고 있는 수의사 선생님 추천 사료거든요. 위에 뿌려진 거는 수의사에게만 구매 가능한 영국 유산균이에요. 이게 효과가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무른 똥을 싸거나 변 상태가 안 좋으면 이 제품 한번 먹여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관절이에요. 이게 이제 동물병원 전용 관절 영양제인데요. 좀 영양제하고 똑같은데 약간 색깔이 달라요. 그리고 이번에 추천해 주신 껌인데요. 단단한 껌을 추천해 주시는데 이것도 동물병원 전용이에요. 시니어 1000인데 아로니아, 블루베리, 루테인, DHA, 단호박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거는 뉴트리션 바, 눈건강, 노화 및 인지 능력 개선, 구강 건강을 한 번에. 그래서 이 바 한 개로 가수분해 닭고기 저알러지성 제품이라고 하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가장 단단한 껌을 추천하시는데 이거는 좀 말랑하긴 해요. 구름이는 치아와 잇몸이 튼튼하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이 가장 단단한 껌을 추천하시거든요. 그리고 뭘 먹을 때 피가 나거나 그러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아이리시 울프하운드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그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먹었어요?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라는 강아지가 개가 있다고 해요. 근데 세계에서 점잖은 거인이라고 불린다고 해요. 이 개가. 왜 그럴까요? 이 개를 본 적은 없는데 오늘날 아일랜드는 울프, 즉 늑대가 없는데 전에는 늑대가 있었다고 하네요. 근데 멧돼지와 몸집이 큰 엘크도 있었고, 근데 아일랜드에 남아있던 마지막 늑대가 죽임을 당한 것이 약 200년 전이라고 해요. 너무 흥미로운 일이죠. 어떻게 죽임을 당했을까? 그래서 그 전까지만 해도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는 늑대나 다른 큰 동물들을 사냥하는 개로 이름을 날리는 품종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최근에는 미국 로키 산맥으로 보내진 어느 아이리시 울프하운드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전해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그 개가 1892년에 한 해 겨울 동안 혼자서 늑대를 40마리 죽였다고 해요. 개가 늑대를 40마리 죽였다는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는 사람을 해치지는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일부 역사가들이 아이리시 울프하운드의 기원전 500년까지 아일랜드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았을 거라고 말하는데, 켈트족은 나중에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를 사냥 외에 다른 목적으로 사용했는데, 이제 전설이나 역사에 의하면 그 개들은 아일랜드의 왕과 용사들을 따라 전쟁터에 나가기도 했대요. 슬픈 일이긴 하네요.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는 매우 독특한 혈통의 개로 세계 전역에 이름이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또 로마로 데려가서 원형 경기장에서 선을 보이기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퀸투스 아우렐리우스 심마쿠스라는 로마 집정관에 이제 관한 기록을 보면 기원 393년에 자기 형제에게 아이리시 울프하운드 7마리를 로마로 보내준 데 대한 감사 편지를 썼다는 내용이 나온다고 해요. 근데 그 개들은 정말 로마 사람들을 흥분에 들뜨게 했던 것 같고, 그 편지에서 모든 로마 사람들이 경탄스러워하는 눈으로 그 개들을 보면서 그 개들이 틀림없이 쇠 우리에 갇혀서 여기까지 운반되어 왔을 것이라고 상상하더군, 이런 글들이 있다고 하네요.
이제 사람들은 이 개가 몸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쇠 우리에 가두어 운반해야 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수컷의 어깨 높이가 보통 86cm 정도 되고 훨씬 더 큰 것도 있는데 이제 기록상 가장 큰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는 어깨 높이가 1m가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암컷들은 대개 수컷보다 3배에서 3에서 5cm가량 작고 이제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는 키가 크기 때문에 주는 먹이 외에도 다른 먹이를 쉽사리 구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스코틀랜드의 소설가 월터 스콧경은 한 친구에게 식사 시간에 조심하라고, 그렇지 않으면 코끝에서 꼬리까지 길이가 약 2m나 되는 자기가 기르는 아이리시 울프하운드가 앞발을 식탁이나 의자에 올려놓지 않고서도 접시에 음식을 먹어 치울 수 있다. 그런 <laughs> 주의를 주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는 처음에는 매우 작지만 갓 태어났을 때는 0.7kg에 불과하지만 빠르게 성장해서 이 개를 좋아하는 어느 개 주인은 그 개는 강아지 때는 너무도 앙증맞은 조그만 동물인데 그 땅딸막하던 모습이 놀라울 정도로 짧은 기간에 호리호리하고 유연한 몸매로 바뀌면서 긴 다리가 몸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된다고 표현했다고 해요. 근데 이 덩치 큰 개는 짖는 일이 별로 없다고 해요. 강인하고 조용한 타입이라고 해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강인하면서 조용한 타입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성향을 가진 사람에 비해서 또 해낼 수 있는 일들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짖을 때는 오래 기억에 남을 만한 소리를 내는데 어떤 사람은 이 개가 짖는 소리를 듣고는 이제까지 들어본 적이 없는 소리 가운데 가장 굵고 우울한 소리라고 이야기했다고 하네요. 되게 들어보고 싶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는 날카로운 눈매, <clears throat> 그리고 털이 많은 이마, 또 짙은 회색의 헝클어진 털로 뒤덮인 험상궂은 개로 묘사되어 왔는데 처음 보면 피하고 싶은 개이지만 어린 아이라도 함께 놀 수 있을 정도로 순한 개이기도 하라고 해요. 그래서 이 개는 정말로 애정이 흘러넘치고 색깔도 회색만 있는 것은 아니고 흰색 개, 연한 노란색 개, 빨간색, 검정색 개도 있다고 해요. 빨간색 개가 있다는 게 놀랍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유명한 아일랜드 작가 올리버 골드 스미스도 아이리스 울프하운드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는데 아일랜드의 뛰어난 늑대 사냥개는 너무나 멋지고 위풍당당하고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혈통의 개인데 이마, 속눈썹, 수염, 또 어우러진 털북숭이의 호감을 주는 생김새에서 진정한 아일랜드의 표정이라는 것이 느껴진 데 깊은 인상을 받았다라고 표현한다고 해요.
근데 이 아이리시 울프하운드가 하나의 품종으로서 거의 멸종됐다시피 했던 이유가 있었는데 한 가지는 너무 인기가 좋았다는 거래요. 너무 인기가 좋아도 멸종위기에 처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를 높이 평가한 사람들은 이 개들을 군주와 같이 탁월한 인물들에게 보낼 수 있는 아주 값진 선물로 여겼는데 그래서 세계 각지로 보냈고 그 결과 이 개들이 몇 마리씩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었고 더 이상 늑대 사냥개로 사용할 필요가 없게 되자 아일랜드에서 소홀한 취급을 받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1839년경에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를 매우 좋아했던 한 사람은 안타까운 상황을 기록했는데 이 뛰어난 혈통의 개들이 빠르게 사라지고 있고 모종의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몇 년 내에 멸종되고 말 것이다. 그래서 참으로 현실이 애석하다. 그렇게 표현했다고 해요. 남아있는 수가 너무 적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가 기르고 있는 아이리시 울프하운드가 그 혈통의 마지막 개라고 주장하는 일이 흔히 있을 정도였고 하지만 살아남았다고 하네요. 이 개들은 조지 A. 그레이엄 같은 사람들이 기울인 특별한 노력 덕분에 보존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1862년에 이 개들이 처한 곤경을 보게 되면서 그 조지 A. 그레이엄 이 사람이 남아있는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를 찾을 수 있는 데까지 찾아서 모아들였고 주의 깊은 사육을 통해서 이 개들이 오늘날과 같은 모습을 되찾는데 기초를 닦아놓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1893년 한 역사가는 그 그레이엄 같은 사람이 없었다면 매우 오래된 이 위풍당당한 혈통의 개들이 지금쯤 멸종되었을 것이라고. 그러니까 한 사람의 특별한 노력이 <clears throat> 이 개의 품종을 멸종되지 않게 보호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깊은 사육을 했다고 하고 또 이제 이 남아있는 이 품종을 찾을 때까지 찾아서 모아들이는 이런 곤경에 처한 이 개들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행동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개들을 높이 평가하는 사람으로 명망 있는 아이리시 울프하운드 사육자인 필리스 가드너는 이렇게 기술했는데 세상에서 단언할 수 있는 것은 없지만 큰 재난이 일어나지 않는 한 이 뛰어난 혈통의 개는 멸종 위기를 모면한 것 같으며 갈수록 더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 성질이 온순하다는 게 <clears throat> 되게 감동적이네요. 참 이 개 품종이 처한 곤경을 보고 구조를 한 멸종 위기에서 특별한 사육을 해서 이 혈통을 지킨 조지 A. 그레이엄 이 사람이 기울인 노력이 너무 아름답고 이 사람을 꼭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감사하다는 인사도 전하고 싶고. 네, 오늘 여러분들하고 아이리시 울프하운드를 함께 글로 만나봤는데요. 되게 흥미진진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정금 같은 시간을 제 영상을 시청하는데 소비해 주셔서 진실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분들에게도 따뜻한 안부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천둥소리였습니다.